쉬는 시간 종료되었습니다. 자리에 돌아오셨나요? 네, 이제 오늘 어, 밖에 좀 비도 오고 날씨도 흐릿흐릿한데 어, 이런 날일수록 왜 이렇게 졸릴까요? 네, 수강생 여러분들 점심도 드시고 조금 이제 졸리시지 않으신가요? 네, 저도 혹시라도 이제 저는 수업 때 졸리면 안 되죠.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커피를 한 잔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정신을 맑게 하고 또 수업을 계속 진행을 해봐야겠죠. 어, 저희가 지금 쉬는 시간 전에 크로마키에 대해서 개념을 배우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초록색 화면을 가지고 꼭 이게 배경일 필요는 없어요. 아까 우리가 헥셀에서 크로마키를 보셨지만은 초록색 배경에 사람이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옷이 옷을 초록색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초록색을 내가 원하는 사진이나 뭐 배경으로 바꿔주면은 그 내가 원하는 무늬의 옷을 입힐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크로마키라는 거는 다시 말씀드리면은 두 개의 화면을 결합을 하는 건데 어 주로 이제 배경이나 또는 어떤 특정 부분의 특정 부분을 내가 원하는 영상이나 사진으로 교체하는 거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아까 어 예시로도 보여드렸지만은 우리가 이제 우리 동호회를 홍보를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동호회에는 산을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환영을 하고, 그리고 또 시간 약속 잘 지키는 사람. 예, 시- 어, 동호회는 이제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다녀야 되는데 시간 약속 안 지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시간 약속 잘 지키는 사람이라면은 환영합니다. 라고 이 두 가지 조건을 이야기를 할 건데, 이 두 가지 조건이 중요하잖아요. 강조를 하기 위해서 마치 노트북 안에서 발표하듯이 노트북 안에 산 사진이 들어갈 수 있도록 크로마키로 적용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돼야겠죠? 노트북이 있는데 마찬가지예요. 노트북의 스크린이 초록색으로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초록색으로 만들어져 있으면은 이 초록색 부분에다가 이 산 사진을 이렇게 덧대면은 마치 노트북에서 원래 처음부터 산 사진을 이렇게 띄워놓고 있는 듯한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먼저 말씀드릴 건요. 어, 이렇게 보셔야 돼요. 지금 아까 이제 타이타닉을 보시면 타이타닉도 촬영할 때 요 남녀 주인공이 이렇게 있고 뒤에 초록색 화면이 있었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는 관객 입장에서 볼 때는 앞에 배우들이 있고 뒤에 초록색 화면을 이제 다른 바다 화면으로 교체한 격입니다. 그럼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에서도 보실 때 우리는 어 이제 다시 그려드릴게요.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실제 이 노트북이에요. 노트북 사진을 보고 있는데 이 노트북에 초록색으로 색깔이 어, 색깔이 적용되어 있고요. 이 뒤에 산 사진이 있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 초록색 부분만 크로마키를 적용하면은 이 초록색 부분이 뻥 뚫리면서 뒤에 있는 산 사진이 보여지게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까 이제 그, 어, 타이타닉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앞에 주인공이 있으면은 어, 뒤에 이 초록색이 있는데 이 초록색 배경 뒤에다가 바다를 이렇게 깔아 놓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초록색 배경 부분에 크로마키를 적용하면은 초록색 배경 부분이 뻥 뚫리면서 바로 뒤에 있던 이 바다 사진을 보여주는 격입니다. 이게 이제 크로마키를 적용하는 원리예요. 자, 그럼 우리의 타임라인 한번 보실게요. 자, 타임라인을 볼 때 어, 여기 지금 레이어층으로 되어 있는데 가장 밑에 깔려 있는 게 메인 트랙입니다. 그래서 이 메인 트랙 위에다가 우리가 텍스트도 얹고 스티커도 얹고 이런 형식으로 또 오버레이 사진도 얹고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 건데, 그럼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가장 밑에 층에다가 지금 산 사진이 있어요. 산 사진이 있으면은 그 바로 위에다가 얹어 놓는 거예요. 무엇을? 노트북이 있는 사진을. 네. 그러면은 이 노트북을 크로마키 처리해서 이 화면에, 화면이 뻥 뚫리면서 바로 뒤에 있는, 바로 이제 밑에 있는, 밑에 있는 이 산 화면이 이제 나오게 적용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아시겠죠? 우리가, 어, 이제 원래 표현하고 싶은 이 미디어를 메인 트랙에 놓고요. 크로마키 처리할 영상, 즉 초록색 배경이나, 어, 이제 초록색이 들어간 크로마키 영상은 오버레이 형식으로 넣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은, 어, 일단 오버레이 형식으로 이 층층이 넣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playhead 먼저 잘 맞춰주셔야겠죠. 자, playhead를요, 이 위치에 넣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산 영, 산 영상과 산 사진 사이에다가 playhead를 이렇게 위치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우리는 오버레이로서 이 크로마키 영상을 넣을 겁니다. 그래서 상단에 이것이 메인 편집 화면으로 와 있는 겁니다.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메인 편집 화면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 이 오버레이 사진 삽입했던 것처럼 우리는 오버레이 사진을 또는 동영상을 삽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버레이 터치합니다. 오버레이를 터치하시면 오버레이 사진을 넣을 거냐, 비디오를 넣을 거냐, 우리 비디오를 한번 넣어볼게요. 비디오를 터치합니다. 네, 비디오를 터치해서 우리 아까 크로마키 검색하는 거 보셨죠? 그래서 비디오로 우리 팩스에서 팩셀 선택하시고 이 검색어에다가 다시 한번 크로마키를 입력해 보실게요. 크로마키. 비디오 유형의 크로마키를 찾을 건데 팩셀에서 자-, 검색을 해본다는 거죠. 나중에 한번 픽사베이에서도 검색해보세요. 이런 크로마키가 이미 적용되어 있는 영상이나 사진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크로마키. 모두 검색하셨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크로마키 입력하시고 밑에 있는 키보드에서 돋보기 터치하시면, 예, 우리가 예상한 대로 이렇게 초록색으로 적용되어 있는 영상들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초록색 스크린 안에 우리가 원하는 이런 내용들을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 줄에서 가장 마지막에 있는 여기 지금 사람이 노트북을 들고 있는 십오 초짜리 영상입니다. 네, 이거를 가지고 와볼 거예요. 자, 요거를 터치하시면 네, 바로 오버레이로 밑에 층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메인 트랙에 어, 산 사진이 있는데, 네, 산 사진이 있는데, 어, 이 위에 오버레이로 지금 이 노트북이 들어간 거죠. 자, 일단은 이 시작 시점부터 같이 조정을 해줄게요. 저는 이제 여기 좀 삐뚤어져 있어서 이 확대를 해서 좀 보여드리면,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오버레이가 살짝 이 영상 앞에까지 가 있는데 이거 똑바로 맞춰서 산과 동시에 시작되도록 맞춰줘야겠죠. 그래서 인디케이터를 이렇게 잘 맞춰주시고, 아, 인디케이터가 아니죠. Playhead를 이렇게 잘 맞춰주시고, 오버레이로 들어간 영상을 터치해서 시작 시점을 이렇게 잘 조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뒤에 있는 메인 트랙에 있는 이 사진과 오버레이 형식으로 넣은 크로마키가 동시에 시작되도록 잘 시작 시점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셨죠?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실게요. 여기에 어, 저는 어떻게 이걸 연출할 거냐면요. 이 화면 있죠? 요 지금 오버레이로 들어간 화면이 여기에 가득 차게 좀 확대해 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밑에 트랙에서는 오버레이로 삽입한 크로마키 형식의 이 동영상이 들어가 있고, 이걸 선택하시면 미리 보기에서 조절점이 보이시죠? 그래서 요거를 확대해 줄게요. 오른쪽 하단에 있는 조절점을 꾹 눌러서 이렇게 크게 확대해서 화면 전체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 크게 보이도록. 네, 여기 화면을 넘어가도 돼요. 지금